안녕 두산가. 네. 안녕하세요. 조심히 것... 네. 가세요. 두리가 얼른 들어가요. 일 가요. 일날 가요. 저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. 왜? 아 이제 보습 잘라야 식 지금은 칠 네. 네. 야식 추천했죠 야식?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거? 피자. 야식 추천해줘 <놀람> 피자? 피자? 아니요 잠깐만 내일 아침 추천아침 추천이요? <laughs> 아침 추천? 아, 찌개 어떠세요? 무 김치찌개 김치찌개? 김치찌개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다안할거예요 아, 네. 안 <laughs> 네. 바지 너무 멋있었어 가볼게요 안녕 아 <놀람> 다음에 또 봐요 금요일날 <놀람> <김요일아> 봐요 금요일날 <놀람>

안녕 선각. 안녕하세요 조심히 가세요. 데 얼른 들어가요. 일요일에 가요. 일날 가요. 아 맞다. 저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. 왜? 아침 포 하려면 또. 아침은 칠 아침 추천해줘 야식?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거? 피자. 동현아 <laughs> 추천해줘 피, 어? 피자? 피자? <laughs> 아니요. 에 잠깐만. 내일 아침 추천. 아침 추천이요? <웃음> <웃음> 아, <웃음> 아, 아침 추천? 아, 찌개 어떠세요? 김치찌개김치찌개찌개요찌개 네, 아, 찌개? 네, 아. 좋은 찌개아네아요아요아요 음식찌개 좋은 것같요음요음요음식찌요음